여기서도 분석 노트를 쓸 때는 구하려는 것을 명확하게 찾은 다음에 주어진 것들을 이용해서 구하려는 것을 찾아가는 과정. 근데 이 주어진 것은 문제 속에서 주어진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내 머릿속에서 있어야 되는 생각들, 개념들, 성질들을 이용해서 적절하게 이용해서 이렇게 찾아가야 된다. 먼저 문제를 잘 읽어야 돼. 문제에서 에이비와 에이씨의 길이가 같대. 그러면 여기도 조건 표시를 이렇게 하면 돼. 아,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같다고? 아, 이등변이구나. 근데 각 A는 예각이야. 그리고 이등변 삼각형의 외심, 이등변 삼각형 외심. 여기서 진짜 중요한 용어들이 많이 나왔거든? 용어도 정리를 하는 게 좋아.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 나와 있고, 이등변 삼각형. 그리고 외심이 나와 있어. 그럼 요거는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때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도 배웠고 외심도 배웠거든? 외심의 성질도. 그래서 이런 성질들이 머릿속에 다 있어야 돼. 중요한 것들이. 이따 더 얘기해보고. 일단 점 O에서 선분 에이비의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렸대. 그게 D야. 이런 것도 중요하지. 수선의 발. 점 O가 외심이지. 외심에서 선분, 요 선분에 수선의 발을 내렸대. 그럴 때 생각이 나야 되는 게 있어. 그게 바로 외심의 성질과 관련이 돼 있거든. 그러면 어떤 생각이 돼야 되냐면, 아, 외심의 정의가, 외심의 뜻이 뭐였냐면, 삼각형 세 변의 수직 이등분 선의 교점이야. 그게 무슨 말이야? 삼각형이 있을 때 세 변의 중점을 잡고 변마다 중점을 잡아서 수직으로 올려. 중점을 잡고 수직으로 올려. 중점 잡고 수직으로 올려. 그때 만나는 요 교점이 외심이잖아. 그럼 반대로 삼각형이 있는데 얘가 외심이야. 그럼 외심이 수선, 여기 외심과 연결한 요 변까지의 요 수선, 요 수선이면 이 점이 뭐라는 거야? 외심을 지나니까 무조건 이등분이 된다는 거야. 이게 중점까지 된다는 거지. 반반, 반반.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스스로 머릿속에서 아, 여기 이등분이구나. 이게 나와야 돼. 외심의 성질에 의해서. 그 다음에 직선 에이오와 선분 비씨의 교점. 직선이니까 연장했겠지. 요렇게, 요렇게. 근데 이것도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각의 성질을 알아야 돼. 꼭지각의 성질.
이등변 삼각형은 꼭지각의 이등분선이 밑변을 수직 이등분 하거든? 그치? 그런데 이 꼭지각이 지금 이등분선인지 아닌지는 몰라. 하지만 요 외심을 지나. 그러면 외심을 지나는 요 선은 뭐겠어? 요 꼭지점과 외심을 연결한 요 선은 바로 밑변의 수직 이등분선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것도 이등변 삼각형과 외심의 성질이 합쳐져 있는 거야. 여기도 그럼 어떻게 들어가야 돼? 스스로 머릿속에서 아, 여기 구십 도겠다. 여기 똑같겠다. 이게 들어가야 돼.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거는 하나짜리로 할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야 돼. 꼭지가 이 꼭지점과 외심을 연결했구나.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면 아, 이 선이 바로 밑변의 수직 이등분선이구나. 이게 나와야 돼. 그 다음에 직선, 아, 이거 했지. 그 다음에 에이오는 삼, 오, 이. 이것도 주어진 걸 보면 어, 얘를 봤을 때 바로 비례식이 나와야 돼. 에이오 대 오이가 몇 대 몇이라는 거야? 혹시 이거 아직도 잘 안 되는 사람 없겠지? 이거는 몇 대면? 삼 대 일이야, 삼 대 일. 얘랑 얘랑 같아지려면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삼이면 되잖아. 그래서 얘는 삼 대 일이야. 삼 대 일. 그럼 바로 알 수 있는 게, 아, 여기가 삼 대 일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지. 아, 삼 대 일이구나. 그럴 때 에이디오의 넓이. 이 넓이가 육이래. 그때 삼각형의 넓이 구하기. 이 전체 삼각형의 넓이. 자, 그러면 외심, 이등변 삼각형, 성질들 생각하면서 표현할 수 있는 건 다 표현을 했어. 그럼 여기에 넓이가 육일 때 어떤 걸 알아볼 수 있을까? 무슨 생각이 들어야 되냐면 또 이것도 마찬가지야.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때 평행선의 성질을 배우면서 보조 개념으로 이런 게 나왔어. 삼각형이 있다. 그런데 아무데나 점 하나를 찍고 이렇게 연결을 했어. 근데 여기가 만약에 A 대 B야. 밑변이 A 대 B야. 그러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높이가 똑같은 거야. 높이가 똑같기 때문에 넓이의 비가 A 대 B인 거지. 넓이의 비가 A 대 B. 이 넓이가 이 넓이랑 밑변의 비와 일치한다. 그래서 이것도 여기를 에스 원, 여기를 에스 투라고 하면 에스 원 대 에스 투는 A 대 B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야 돼. 이 개념이 들어간 거야. 자, 그러면 여기가 육이면 뭘 알 수 있지? 그래, O랑 B를 연결해서 삼각형을 만들 수가 있어. 그러면 이게 반반이잖아. 여기가 육이면 여기도 육이네. 그래서 아, 요 넓이는 십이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지. 그래서 문제 혼자 문제 풀 때는 이렇게 그려가면서 풀어. 이등변 삼각형을 좀 잘 그려. 잘 그려가지고, 아이고, 혼자 풀 때는 다양하게 풀면 되니까 이게 이등변이라 하고 지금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되어 있지만 나는 이렇게 하면 되지. 아, 이렇게 외심이랑 B랑 연결을 해서 그럼 이 넓이가 얼마다? 이 넓이가 십이인 걸 알아냈고 아직도 여전히 여기는 삼 대 일인 거잖아. 그러면 이 삼각형 모양이 보이잖아. 이거랑 비슷하지? 이 개념 이용할 수 있겠지? 이게 삼 대 일인 거잖아. 그럼 여기도 삼 대 일인 거잖아. 그러면 삼일 때 십이래. 몇 배 한 거야? 네 배 한 거야. 그치? 네 배. 여기서 일로 갈 때 곱하기 사. 그럼 이 넓이도 여기서 곱하기 사 해주면 여기는 사야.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는 얼마야? 십육이야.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는 얼마야? 여기도 이게 반반인 걸 알았잖아. 여기가 십육이면 여기도 십육이겠지. 그래서 답은 십육 곱하기 이에서 삼십이구나. 요렇게 알아내야 되고 여기서는 이런 걸 쓰는 게 좋아. 배웠던 개념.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있지. 이등변 삼각형 성질 뭐였다? 꼭지각의 꼭지각의 이등분선이 밑변을 뭐한다? 수직 이등분한다. 이런 거를 노트에 적으면서 외워야 돼. 꼭지각의 이등분선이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 그러면 외심이 뭐지? 외심은 꼭지각의 외심은 꼭지가 아니 꼭지가 아니라 외심은 요 변의 중점 수직 수직 이등분선 위에 있잖아. 그래서 알 수 있는 사실이 뭐야? 이등변 삼각형이면 외심이 어디에 있다? 외심은 꼭지각의 이등분 선 위에 있다. 그러니까 외심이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각의 이등분선 위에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외심. 외심하면 뭐가 생각나야 돼? 외심. 삼각형 외심은 삼각형 뭐라고? 세 변의 수직 이등분 선의 교점. 그래서 그림을 이렇게 그렸을 때 먼저 중점 찍고 중점 찍고 어떻게? 수직으로. 이렇게 중점 찍고 중점 찍고 수직으로 또 중점 찍고 수직으로 잘 이렇게 그으면 중점 찍고 수직으로 그으면 교점이 생기는데 이게 바로 뭐다? 외심이다. 외심의 또 다른 성질 뭐가 있었지? 꼭지점까지 거리가 어떻다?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다 똑같다 라는 것까지. 그래서 삼각형 수직이등분선 있잖아. 수직이등분선이 무조건 반대편 꼭지점을 지나지 않는다는 것까지도 당연히 알고 있어야 돼. 이런 개념들. 참고로 얘는 외심에서 세 꼭지점까지 뭐가 같다? 거리가 같다. 이거는 이 문제에서는 쓰지 않았지만 그래도 참고로 알아둬야 되는 성질이지. 당연히 알아둬야 되는 성질. 그래서 이런 부분들. 중요한 것들은 스스로 생각하면서 필기를 좀 해야 돼. 문제를 풀면서. 이렇게 쓰면 돼.